하, 불을 켜니까 잠이 안 오네. 주무시니까 좀 꺼도 되겠지? 아, 자는 모습은 되게 달라 보이신다. 아, 잘 때는 눈에 힘을 풀어서 착해 보이시는구나. 이런 걸 갖고 있는 거 하시면 되게 기분 나쁘실 거야. 죄송합니다. 오늘은 평소에 못 보던 황태경 씨의 모습을 많이 보네. 어? 왜 또 이러지? 다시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전기가 오는 것처럼 찌릿찌릿해. 원장 수녀님, 저는 왜 이러는 걸까요?
그만큼 사랑하나 봐. 그만큼 기다리나 봐. 그토록 아프게 해도 내 맘은 널 떠날 수 없나 봐.